드디어 가성비 포지션으로 내려온 갤럭시탭 에스 나인. 최근에 나온 에스 텐 에프이보다도 두 배 정도 성능이 좋은 플래그십 모델인데 지금 무려 삼십 퍼센트 미친 세일 시작해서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는 거 아세요? 이건 뭐 볼 필요도 없죠. 단 초특가 모델이라 수량이 적어서 금방 품절될 것 같으니 우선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이 기존 판매 가격은 구십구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나 지금 쿠팡 할인을 무려 이십구만 구천팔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만 가능한 가격 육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구십구만 팔천팔백 원짜리 갤럭시탭 에스 나인을 육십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찬스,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이십구만 구천팔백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삼만 사천구백오십 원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의 대명사 블랙프라이데이 때도 이런 가격은 안 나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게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태블릿 하나 제대로 된 거 사고 싶은데 아이패드도 너무 비싸고 저가형은 좀 부족하고 그럴 때 고민하게 되는 모델, 바로 갤럭시탭 에스 나인입니다. 근데 그거 예전에 나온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맞습니다. 출시된 지 좀 됐죠. 근데 지금이 오히려 가장 매력적인 타이밍이라는 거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갤탭 에스 나인 처음 나왔을 땐 솔직히 좀 애매했어요. 출고가 백만 원에 S펜 포함이라곤 해도 아이패드 에어보다 비싼데 굳이? 이런 반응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육십만 원대까지 가격이 내려오면서 이제는 진짜 가성비 태블릿으로 재조명받고 있어요. 심지어 최근 나온 에스 십 에프이보다 성능이 훨씬 좋고 화면 품질도 더 뛰어난데 가격은 십만 원 차이. 이제는 선택이 훨씬 쉬워진 거죠. 갤탭 에스 나인은 기본형이지만 스펙만 보면 완전 플래그십이에요. 디스플레이는 십일 인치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 엑스. 이건 아이패드 프로급에 들어가는 급이죠. 색감, 선명도, 눈피로도 차이가 확 납니다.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로 영상이나 웹툰 넘길 때 부드러움이 장난 아니고요. 에이피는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 포 갤럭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에 들어간 칩셋과 같은 급이라 영상 편집이나 게임 돌릴 때도 전혀 버벅임 없어요. 메모리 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부족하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확장도 가능하니 부담 없고요. 무게는 사백구십팔 그램이라 가벼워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이피 육십팔 방수방진까지 지원돼요. 물 튀는 부엌, 욕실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진짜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냐겠죠? 학생, 직장인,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장점이 분명합니다. 학생 기준, 필기할 때 S펜의 장점이 진짜 드러나요. delay 거의 없고 필압도 정밀해서 종이에 쓰는 느낌과 거의 유사합니다. 삼성 노트로 필기하면 녹음과 동시에 필기가 가능하고 수식은 자동인식, 도형은 예쁘게 정리까지, 학원 강의 정리, 수학 문제풀이, 다꾸까지 다 됩니다. 직장인 기준, 회의할 때 S펜으로 빠르게 메모하고 삼성 덱스로 문서 작업까지 이어지니까 간단한 프레젠테이션 정도는 노트북 없이도 가능해요. 멀티태스킹도 좋아서 유튜브 틀어놓고 이메일 정리하거나 피디에프 열어두고 삼성 노트에 필기하면서 회의 듣는 식으로 생산성 작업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일반 사용자 기준, 넷플릭스, 유튜브, 웹툰 감상용으로는 물론이고 클라우드 게임, 고사양 모바일 게임도 문제없이 돌아갑니다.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으로도 부드럽게 플레이됩니다. 아이패드 에어나 프로랑 비교했을 때 화면은 갤탭이 더 좋고 가격은 더 저렴합니다. 아이패드는 기본 가격만 보면 괜찮아 보여도 애플 펜슬 별매, 필기 앱 유료, 저장 공간 부족하면 아이클라우드 구독까지 결국 총 비용은 훨씬 올라가요. 반면 갤탭 에스나인은 S펜 기본 제공, 삼성 노트 무료, 에스디카드 확장 가능, 처음부터 다 들어있는 세트라 학생이나 실용성 중시하는 분들께 훨씬 효율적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죠. 베젤 얇고 S펜은 후면에 깔끔하게 자석 부착, 가지고 다니기에도 부담 없고 회의실에서 꺼내놓으면 어 괜찮은데? 소리 듣기 딱이에요. 그리고 갤럭시폰 쓰시는 분들에겐 기기 간 연동성이 정말 좋습니다. 노트북 없이도 스마트폰과 태블릿 사이 파일 이동, 핫스팟 공유, 삼성 헬스 연동까지 술술 되니까요. 게다가 삼성이라 에이에스 걱정도 거의 없습니다. 지역센터도 많고 부품 수급도 안정적이고요. 결국 태블릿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쓸 거냐에 따라 가성비가 달라지는데요. 갤탭 에스나인은 성능, 디스플레이, 펜 사용감, 가격, 생태계까지 전부 고르게 갖춘 밸런스형 제품입니다. 출시 직후보다 지금이 오히려 훨씬 나은 타이밍, 가성비 따질수록 더 매력적인 포지션에 있는 거죠. 태블릿 고민하고 계셨다면 갤럭시탭 에스나인은 지금 사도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특히 학생이나 직장인, 가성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더더욱요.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제품 갤럭시탭 에스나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자랑하는 태블릿, 정말 탐나지 않으신가요? 역대급 할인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가격 변동이 있다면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꿀템 추천받아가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